채연이는 오늘 무슨 공주로 변신했어요? 엘사 채원이에요? 좀 이따 엘사 언니 만나면 인사해줘요. 어떻게 인사할 거야?
안녕, 꼬꼬.
안녕, 꼬꼬?
네.
<laughs> 엘사 공주님이 성으로 돌아갑니다. 좋겠다. 예! 오, 되게 빠르다. 아, 왜 이렇게 빨라?
원래
원래 이렇게 빨라? 빨라. 채연아, 팝콘 받아. 채연이 주세요. 맛있겠다. 앙, 앙. 맛이 어때요? 맛있죠? 아빠도 좀 줘. <laughs> 아니야. 엄마 줄 거야? 아.
이렇게 큰 걸.
엄청 맛있다.
Welcome to Small World Station. Once you have boarded your boat,
우와. 안녕. 팅커벨, 팅커벨. 채연이가 좋아하는 팅커벨이다.
근데 저기 나쁜
라푼젤 머리 진짜 길다, 그치? 이거 넣어놓을 수 있는 건데 10,000원 정도? 그리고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. <laughs> 과자 상자 넣어놓을 수 있는. 우와, 진짜 귀엽다. 네. 오, 귀여운데? 이게 한 19,000원 정도 하나 봐요. 오, 숟가락. 진짜 애기들을 위한. 우, 귀엽다. 밥주걱.
햄버거? 어? 우와! 어? 또 들어갔네? <laughs> 아빠가 고생하네. 신발이 맞아요, 안 맞아요?
맞은 것 같아요.
맞은 것 같아요? 정말? 한참 큰데? 4,000엔이면 4만 원? 비싸네. 이렇게 이쁜 건 눈으로 보는 거야, 재현아.
나 이거 갖고 싶다.
46만 9,500원.
근데 이거 엄마 열대고 이 친구 뚱이, 이 제때비 뚱이한테다 걸고 다녀요, 엄마가.
알았어요.
안녕?
안녕.
이도 먹어본대요. 이도 먹어본대요.
自分たちの力でこの土地を開拓したんですよ。
저긴 어디예요? 네, 저긴 어디예요?
짜잔.